5. 메이플 유저 여러분들은 지금 비상사태에 놓여 있습니다. 지금껏 일루미나티 디렉터와 그의 추종자 NPC가 메이플 월드를 지배했습니다만 유저들은 잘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번 영상 이후 본인이 일루미나티라고 저에게 많은 협박 메일이 날라왔습니다. 정말 숨이 막히고 잠이 오지 않았지만 저는 용감하게 협박을 보내신 분들을 공개하고 증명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위험할 것 같은 물음표를 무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나 붙여서 날라온 메일을 열어보면 무려 리일부터 유저라며 평범한 척 하시는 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의 닉네임을 네이버 랭킹창에 검색하다 실수로 손이 미끄러지면 예리로운 새우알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새우알을 구글 이미지로 검색해서 찾으면 한 사진이 나옵니다. 그 사진을 자세히 보면 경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경을 숫자로 풀면 10000000000000000000이 되는데 100000000000000000은 17개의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공포 영화를 보고 계신 겁니다. 17로 17을 나누면 1이 되는데 1을 옆으로 눕히면 바닥이 됩니다. 그런데 바닥에는 조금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캐릭터입니다. 바닥에 있어야 할 캐릭터가 왜 공중에 있을까요? 저는 여기에 2초나 투자해 알아냈습니다. 바로 이분이 예리로운 생활님과 한패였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것들만 가지고 이분들이 일루미나티라는 걸 증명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제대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리로운 생활님과 에토스레마님의 직업은 각각 은월과 비숍이고 은월의 DPM은 26위, 비숍의 DPM은 37위입니다. 26 플러스 37은 63이고 63빌딩의 위치는 서울인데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밀라노로 가면 이탈리아에서 마피아가 벌어들이는 금액이 161조 원인데 161은 141과 비슷하고 141은 메이플 디렉터와 비슷한데 메이플 디렉터는 일루미나티이므로 이 두 분은 일루미나티로 입증됩니다.